낮엔 여전히 덥지만 달력은 벌써 가을을 향하고 있죠. 이제 옷차림에 가을 느낌 살짝 얹고 싶은 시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입어도 덥지 않고 추석까지 쭉 활용하실 수 있는 실속형 코디를 제안드려요.
간절기에는 셔츠를 가벼운 아우터로 활용하면 세련된 레이어링이 완성됩니다. 슈즈와 가방 소재만 가죽, 스웨이드 등으로 바꿔주어도 훌륭한 가을 감성을 더할 수 있죠. 여름에 셔츠형 원피스를 즐겨 입으셨다면 가을엔 소매를 살짝 걷어 아우터처럼 걸쳐보세요. 이너는 단정한 니트나 민소매, 하의는 화이트 데님 팬츠로 톤을 맞추면 한층 세련된 실루엣을 만들 수 있어요. 여기에 가죽 벨트를 더하면 전체 룩에 깊이감이 생기고 가을스러운 포인트가 완성돼요. 더운 낮엔 open-toe 샌들로 여름 감성을 살리고 아침 저녁 선선한 시간엔 앵클 부츠로 교체해 간절기 무드를 완성하세요. 여름 내내 자주 입었던 화이트 셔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는 지금 더 빛을 발하는 아이템이에요. 베이지 톤 팬츠와 매치하면 담백하고 세련된 무드, 데님과 조합하면 경쾌한 캐주얼 룩이 됩니다. 선명한 컬러 팬츠를 더하면 포인트 있는 외출룩, 체크 팬츠와 매치하면 모던하면서도 경쾌한 분위기를 연출하죠. 집에 있는 아이템과 다양하게 매치해 가을 분위기를 완성해보세요. 화이트 팬츠는 여름에서 가을로 자연스럽게 이어 입기 좋은 대표 아이템입니다. 프린팅 셔츠를 매치하면 룩에 활력을 더해주고 스트라이프 셔츠는 시원하고 단정한 이미지를 완성해요. 라이트 코튼 소재의 체크 셔츠는 클래식한 매력과 함께 부드러운 계절감을 더해줍니다. 여름엔 주로 화이트와 매치했던 핑크색 셔츠, 가을엔 브라운, 차콜, 카멜 같은 깊이 있는 색감의 하의로 바꿔 매치하면 한층 분위기가 성숙해집니다. 소재는 면, 린넨 모두 잘 어울리며 린넨 셔츠를 선택할 땐 하의를 같은 린넨보다 탄탄한 면 팬츠나 블랙 데님과 조합하면 균형감이 살아나요. 이번엔 여름에 입었던 스커트를 가을 분위기로 변신시켜 볼까요? 셔츠와 매치할 땐 여름에는 라탄, 내추럴 컬러 가방을 들었다면 가을엔 모카무스 톤 가방으로 무드를 바꿔보세요. 톤 다운된 브라운 계열이 스커트의 화사함을 부드럽게 눌러주며 FW 컬러 트렌드와도 잘 어울립니다. 티셔츠와의 조합은 소매 기장이 너무 짧지 않은 디자인을 고르면 가벼운 원단이어도 초가을까지 무리 없이 착용 가능합니다. 여기에 스웨이드 로퍼나 가죽 슬링백을 더해주면 한층 계절감이 살아납니다.
짙은 톤 하의에 화이트 상의를 매치하면 상하의 대비로 단정한 베이스가 완성됩니다. 여기에 가방이나 슈즈로 컬러 패턴 포인트를 주면 밋밋함 없이 세련된 스타일을 만들 수 있죠. leopard 가방에 레드 슈즈를 매치하면 클래식한 대비에 트렌디함이 더해져 초가을 감각이 완성됩니다. 상의의 디자인과 액세서리 선택만으로도 같은 스커트가 전혀 다른 스타일로 변신합니다. 화이트 셔츠에 블랙 스카프와 미니백을 더한 왼쪽 코디는 도시적이고 세련된 무드가 강합니다. 루즈하게 떨어지는 셔츠와 패턴, 액세서리가 시선을 끌어 브릭톤 스커트를 보다 모던하게 소화하죠. 반면 오른쪽 코디는 심플한 화이트 반팔 티셔츠에 브라운 클러치, 원석 목걸이를 매치해 여유있고 부드러운 인상을 줍니다. 이런 스타일링 팁은 네이비, 차콜 같은 짙은 컬러 스커트를 코디할 때도 충분히 응용할 수 있어요. 이번엔 얇은 상의 위에 가볍게 걸치기 좋은 베스트 스타일을 볼까요? 화이트 티셔츠에 leopard 패턴 조끼를 더한 두 코디는 연령에 관계없이 세련되게 소화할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왼쪽 코디는 카키 와이드 팬츠와 부드러운 톤 슈즈로 편안하고 내추럴한 무드를, 오른쪽은 네이비 팬츠에 레드 미니백, 샌들을 매치해 경쾌하고 시크한 포인트를 더했습니다. 가을에는 이런 조끼 하나만 더해도 얇은 상의를 유지하면서도 덥지 않게 계절감을 살릴 수 있어요. 조끼를 입을 때는 하의 컬러와 톤을 맞추거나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배색을 선택하면 전체적인 비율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왼쪽은 아이보리 팬츠와 베스트를 tone on tone으로 맞춰 밝고 경쾌한 분위기를, 오른쪽은 블랙 베스트와 진한 그레이 데님으로 시크하고 안정감 있는 무드를 연출했죠. 체형 커버용 조끼는 군더더기 없는 심플한 디자인이 좋아요. 깔끔한 라인은 유행을 타지 않고 어떤 하의와도 잘 어울려 오랫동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는 가을, 가디건만큼 활용도 높은 아이템도 없죠. 왼쪽 코디는 베이지 톤 린넨 셋업에 핑크 가디건을 걸쳐 부드럽고 내추럴한 분위기를 냅니다. 상의를 하의 위로 빼입어 복부나 상체에 살이 있는 체형도 편안하고 여유롭게 커버할 수 있습니다. 반면 오른쪽 코디는 화이트 팬츠에 브라운 벨트를 더해 허리선을 강조하고 하의를 밝게 연출해 다리가 길어 보이게 합니다. 특히 키가 아담한 체형은 이런 벨트 포인트를 주었을 때 비율이 좋아 보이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여름에 즐겨 입던 민소매 블라우스도 가디건 하나만 더하면 계절감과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첫 번째 코디는 플라워 패턴 민소매에 아이보리 팬츠, 핑크 가디건을 걸쳐 산뜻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유지했습니다. 두 번째 코디는 네이비 브이넥 민소매와 팬츠의 tone on tone 조합에 브라운 벨트를 더해 세련된 간절기 오피스 룩으로 변신했습니다. 허리선을 강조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생겼죠. 이처럼 민소매 블라우스도 가디건과 하이톤 매치만 바꿔주면 가을까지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어요. 니트를 어깨에 살짝 걸치는 니트 drape 스타일링, 일명 어부바 니트라고도 하죠. 여름 옷 위에만 더해도 분위기가 부드럽게 정리되고 가을 무드가 연출되죠. 왼쪽 코디는 스트라이프 셔츠와 데님 버뮤다 팬츠로 경쾌함을 살리고 그레이 니트를 어부바 스타일로 걸쳐 세련된 입체감을 더했습니다. 발끝에 레드 슈즈가 시선을 모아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오른쪽 코디는 화이트 tone on tone 조합 위에 소프트 블루 셔츠를 가볍게 걸치고 어깨에 아이보리 니트를 더해 부드럽고 안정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죠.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경쾌하고 활기찬 느낌을 주는 간절기 단골 아이템입니다. 다양한 컬러가 섞인 화려한 패턴보다는 두 가지 색의 간결한 스트라이프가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죠. 특히 간절기에는 셔츠나 니트와 레이어드하면 한층 감각적인 룩이 완성됩니다. 가을 간절기엔 스카프 하나만 더해도 룩의 계절감이 확 살아납니다. 특히 실크나 면 거즈 소재처럼 가볍고 통기성이 좋은 스카프는 덥지 않으면서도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목에 가볍게 두르거나 매듭을 짧게 묶으면 시각적으로 목선을 정리해주면서 상체의 시선을 모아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요. 외출 후 더워지면 스카프를 가방 손잡이에 묶어 액세서리처럼 활용할 수 있고, 컬러와 패턴을 활용하면 단순한 코디의 완성도를 높여주고 차분한 베이스 톤의 화사함을 화려한 컬러나 패턴의 룩에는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왼쪽 코디는 화이트와 블루, 시원한 베이스에 강렬한 레드 스카프를 더해 포인트를 준 스타일입니다. 슈즈와 가방까지 동일한 레드로 맞춰 색감의 힘을 극대화해 경쾌하면서도 시선을 사로잡는 가을 포인트 룩이 완성됩니다. 오른쪽 코디는 블루 셔츠에 베이지 팬츠, 슈즈, 같은 톤의 가방까지 컬러 통일감을 강조했죠. 여기에 주 컬러가 베이지인 패턴 스카프를 더해 고급스러운 가을 무드를 살렸습니다. 두 코디는 포인트와 통일감이라는 상반된 접근을 택했지만 모두 간절기와 가을 시즌에 적합한 스카프 스타일링 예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코디들 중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 있으셨나요? 셔츠나 가디건, 얇은 니트를 활용해서 간절기 코디를 완성해보세요. 오늘 제안드린 코디들은 기본 아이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조합들이라서 캡처해 두시고 일상에 활용하시면 분명 더 편하고 멋스러운 계절을 보내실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돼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내일도 행복하세요.